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어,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천구백구십일 년도 시월 십오일 저녁 일곱 시, 여덟 시쯤 되었을 때에, 아, 그날이 화요일이었는데 거제도에 위치한 장승포, 어, 뒷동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 소수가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 밝은 빛이 나타나고 마치 예수님의 보좌를 연상케 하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그 주변에는 천사의 형상을 하고 있는 여러 빗줄기들이, 수많은 빗줄기들이 그 보좌 주변에 이렇게 나타나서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모습을 연상케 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황금색 기둥 두 개가 이렇게 밝게 나타나서 비추는 모습을 목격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이 모습을 목격했던 사람들은 어린 초등학생들도 있고 또 젊은 청년들도 있었는데, 이 당시에 이 모습을 목격했던 사람들 중에서 한 분이 이만성 목사님이신데, 아, 제가 이 거제도에 두 번 가서 이 목사님께로부터 이 이야기를 자세하게 듣고, 어, 그 당시에 있었던 그 사건들에 대해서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 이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어, 인자의 징조. 자, 여기 이 징조라고 하는 것은 원어로 표적 또는 기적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 보시면 그때에 하늘에 인자의 징조가 보이겠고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우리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보시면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의 이름은 기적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기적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두고 기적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인데, 이 천구백구십일 년도 시월 십오일이라고 하는 이 날짜는 이천 년 일월 일일, 이것은 새천년이 시작되는 날짜인데, 이 새천년이 시작되는 이 날짜가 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천년기를 생각해 볼 때 주님께서 이 천구백구십일 년도 시월 십오일부터 새천년이 시작되는 이천 년 일월 일일까지 정확하게 삼천일의 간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 보면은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서기 삼십 년인데 이것이 바로 인자의 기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부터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게 되는 삼천삼십 년까지 정확하게 삼천 년의 세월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마음 가운데 갖고 있는 소망, 목표는 삼천삼십 년에 내려오게 되는 새 예루살렘에 입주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기적을 보여주셨는데 이 십자가와 새 예루살렘과의 관계를 우리한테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천구백구십일 년도 시월 십오일 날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영광스러운 모습을 하늘에 인자의 징조로서 보여주시고 그때부터 삼천일이 지나가게 되었을 때 새천년이 시작되는 날짜가 도래하였습니다. 자, 이것은 주님께서 이 마지막 예수님의 재림을 앞두고 저희들에게 징조로서 보여주신 것인데, 지금 예수님의 재림을 연구해 보니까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날짜, 다시 말해서 성도들이 하늘로 승천하게 되는 날짜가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일입니다. 그런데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일부터 삼천일을 앞으로 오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삼십일이 역시 재림의 시점부터 삼천일 전에 해당되는 날짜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 지금 현재 기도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삼십일 날 주님께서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선택하여 주시는, 어, 세 사람, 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어, 산상 기도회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 명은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선택하셨는데 그 열두 명 중에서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에 해당되는 이 세 사람, 자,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서는 이 세 사람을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시간이 몇 달 남아 있는데요.
사도 바울이 저희들한테 권면하는 것은 운동장에서 너희가 다름질하라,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라 라고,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삼십일 날 저녁에 아, 주님께서 저의 마음 가운데, 어, 인도하시는, 또 주님의 그 권능으로 인도하시는, 아, 총 세 명이 함께 모여서, 어, 저녁에 산상 기도회를 갖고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저희들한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죽음을 맛보기 전에 인자가 그 나라를 가지고 다시 오는 것을 너희가 목격하게 되는 자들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삼십일부터 철장 남자가 승천하게 되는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삼일까지 아, 사백십팔 일, 아, 사백십팔 일의 아, 간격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금 남아있는 한 사 개월의 기간이 있는데요. 이 사 개월의 기간 동안에는 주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의 말씀을 성취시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시면 요한의 두 제자, 이것은 엘리야의 기별을 듣고 그 기별을 따르게 되는 사람들 중에서 두 사람, 이 두 사람이 이제 두 증인을 가리키는 것인데, 이 두 증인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와서, 어, 여기에 보면 열 시라고 되어 있는데요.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그날 하루 동안에, 어, 예수님과 함께 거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어, 지금 내일 모레부터가 이제 시월 달인가요? 그래서 시월 달부터 내년도 사월 일일까지 그 사이의 기간을 예수님께서 설명하시고 있는 것인데, 요 기간 동안에 주님께서 이 두 사람을 부르시고 이 두 사람에게, 어, 두 증인의 직분을 맡기기 위해서 진리의 말씀으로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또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그러한 일을 하기 원하신다라고 하는, 아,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거제도 장승포 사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 천구백구십일 년도 시월 십오일이라고 하는 이 날짜를 선택하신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나의 표적을 연구하고 그리고 이천 년 일월 일일까지가 정확하게 삼천일이 지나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지 아니하면 이 천구백구십일 년도 시월 십오일에 그 날짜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깨달을 수가 없고 결국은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삼십일의 중요성도 아, 깨닫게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이 천구백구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일 날 있었던 이 다미선교회, 다미선교회가 추진했던 이 휴거 사건도 이것도 하나님께서 섭리하셨던 사건인 것을 제가 확인을 하였는데요. 제가 요 내용을 도표로 만들었는데 그 도표를 제가 만들고 또 여러분께 보내드리겠다고 제가 광고를 해도 이 다미선교회의 휴거 사건 때에 굉장한 재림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천구백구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일에 이 사건이, 이 날짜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선택하신 날짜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께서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일 재림에 대한 확신도 생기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삼십일에 대한 의미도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깨닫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 가지 더, 어, 사진을 보여드리고, 자, 지금 이제 요 같은 내용인데요. 어, 이튿날. 자, 요 이튿날이라고 하는 요 표현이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삼십오 절, 사십삼 절에 이튿날이라고 하는 표현이 세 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 가면 제삼 일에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요 내용을 여러분께서 깨닫게 되면 요한복음 일 장 삼십구 절의 요 내용은 이제 삼십오 절부터 여러분께서 살펴보시게 되면 이 이튿날 이천이십일 년도에 침례 요한의 두 제자, 이 두 증인을 가리키는데 요 두 제자는 그 당시에는 요한과 안드레, 사도 요한과 안드레가 바로 그 두 제자였습니다. 근데 이 두 제자가 가로되 랍비여 어디 계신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주께서 와서 보라, 너희가 와서 보라, 이거는 깨달아 알라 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분 곁에 함께 거하였는데 그날, 그날, 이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도 그 한 해 동안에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함께 거하였다라고 하는 뜻인데 열 시쯤 되었더라. 이거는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어, 함께 거하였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구십일 년도 시월 십오일부터 삼천일이 지나가게 되면 이천 년 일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자의 징조로서 우리한테 주신 것인데 이제 주님의 재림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일을 앞두고 삼천일을 앞으로 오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삼십일이 나오는데 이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는 하나님께서 결정하실 것인데, 어, 이날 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산상 기도회를 하려고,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예, 요 도표는 제가 어제 여러분께 보여드린 도표인데요. 여러분께서 이 도표를 깨닫게 되시면 이 재림의 광경에 대해서 아주 확실하게 이해하는데 큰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십자가 사건 자체가 주님께는 침례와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피의 침례를 받으시고, 자, 그래서 피의 침례를 받고, 그리고 하루, 이틀, 삼 일 동안에 땅속에서 지내시고, 그리고 셋째 날 부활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우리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셨는데, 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팔 절과 짝이 되는 것은 요한복음 십 장 사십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이튿날, 그리고 이튿날, 그리고 이튿날, 그리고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 가면 제삼 일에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다라고 나오는데, 요 내용이 주님의 수요 십자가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침례를 받고, 예수님께서 물 침례도 받으셨지만 피의 침례를 받으시고, 그 이튿날, 그리고 그 이튿날, 그 이튿날, 그리고 그 다음은 제삼 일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의 중요성은 무엇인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여러분께서 삼십구 절까지의 내용을 읽어보시게 되면 이 이천이십일 년도는요, 주님께서 두 증인을 부르신다라고 하는 뜻인데, 지금 요 이천이십일 년도의 중요성은, 자, 이천이십일 년도의 중요성은요, 지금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에 보면 여기에 요한의 두 제자, 자, 이 두 제자가 누구라고 그랬죠? 사도 요한과 안드레, 이 두 제자가 어, 선택을 받는다라고 하는 뜻이고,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이십 장에 가시게 되면 여기에는 요한과 그리고 야고보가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라고 부탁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느 누구든지 준비가 된 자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아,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 내용은요, 여러분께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절, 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절의 내용을요, 정확하게 번역하게 되면 그 좌우에 앉는 것은 내가 미리 정해놨다기보다는 어느 누구든지 준비된 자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서 마태복음 이십 장에 가시면 여기에 두 소경이 나옵니다. 이 두 소경이 눈을 뜨게 되는 장면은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떠나가실 때에 그 두 소경이 눈을 떴다라고 말했는데요. 자, 여리고를 떠나가시는 시점은 이천십오 년도부터 여리고가 무너지기 시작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가 칠 년이기 때문에 여리고는 칠 일 동안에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요 이천이십일 년도가 맞춰지게 되는 시점에서 두 소경이 눈을 뜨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우리 마태복음 이십 장 몇 절인가 하면은요, 이십구 절. 예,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두 소경이 눈을 뜨는 장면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보시면 주님께서 두 마리 나귀를 타신다. 자, 이 두 마리 나귀는 하나는 암컷이고 하나는 수컷인데 이 두 마리 나귀를 주님께서 타신다라고 하는 내용이 마태복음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두 증인을 선택을 하시는데 혹시 남자와 여자를 선택하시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기도하고 있는 중이고 확실하게 아직 단정을 짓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막달라 마리아가, 막달라 마리아는 여자죠. 여잔데 이 막달라 마리아가 아주 값진 향기름을 예수님의 몸에 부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가 여자이긴 한데 어, 이것은 꼭 우리가 이 생물학적으로 여자를 말한다기보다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 교회의 어떤 구성원을 말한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희들이 주님의 뜻을 살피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때를 따라 나누어 주시는 이 예언의 말씀을 알게 될 때 아버지의 뜻이 성취가 되어지는 각각의 순간이 지나갈 때마다 우리가 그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주님께 순종하고 헌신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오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어느 누구도 내게로 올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근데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마지막 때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삼십일 날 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산상 기도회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사람을 이제 주님께서 인도하실 것인데, 이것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는 자들만 여기에 이끌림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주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에 열두 지파, 열두 명을 이제 선택하실 것인데요. 이 열두 지파에 해당되는 이 열두 명 중에서 초대교회 당시에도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도 역시 어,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이 이 열두 명 중에서 한 사람이 어, 있어서 그 한 사람이 탈락하게 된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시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지금 여러분께서 열문화, 자, 이 열문화의 비유를 보게 되면, 자, 열문화를 각 열 명에게 나눠주었죠. 한 문화씩. 자, 그런데 그 떠나가는 사람은 한 명이죠. 그래서 열한 명이 사실은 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뜻인데, 자, 지금 이 <clears throat> 열한 명. 자, 근데 우리가 백사십사 명은 어, 예수님께서 육 년 동안에 부르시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해에 부르시는 게 이제 열두 명이 더 추가되는데, 요 열두 명 중에서 하늘로 승천하게 되는 사람은 두 증인과 그리고 엘리야, 엘리야입니다. 그래서 백사십사 명에다가 백오십육 명인데요. 이 백오십육 명 중에서 두 증인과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은 남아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백오십삼 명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어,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나타나 있는 백오십삼 마리의 큰 물고기가 뜻하는 것은 바로 십사만 사천인들을 의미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궁금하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열 므나, 한 므나씩 열 명에게 나누어 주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자, 그 내용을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서... 자, 저희가 누가복음 십구 장에 어, 십이 절부터 여기에 보면 귀인이 나옵니다. 귀인. 자, 요 귀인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나오는 신사, 신사적이다라고 하는 그 단어에, 그러니까 신사적인 사람, 어떤 신사적인 사람이 열 므나를 열 명의 종들에게 나누어 주고 먼 나라로 나라를 가져서 돌아오기 위해서 길을 떠났다. 그러니까 요거는 엘리야를 가리키는 것인데요. 이 엘리야가 길을 떠날 때 열 명에게 열 므나를 나누어 줬다라고 하는 것은 엘리야도 열두 지파에 속하는 것인데 지금 가룟 유다에 해당되는 한 사람이 탈락하여 나갔기 때문에 엘리야와 그리고 열 명의 남아있는 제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열 명에게 맡겨놓고 가는데 지금 열 명이 남게 될 때 그 열 명의 사람들이 한 사람을 더 제비 뽑아가지고 총 열한 명이 이제 이 지구상에서 주님의 사업을 하기 위해서 남게 되는 것인데, 이 열한 명이 일을 하다가 이 열한 명 중에서 두 증인이 있죠. 자, 이 두 증인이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 이 두 증인이 하늘로 승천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땅에 남아있게 되는 열두 지파장 중에서 이 땅에 남아있는 지파장은 몇 명이 되는 것이죠? 아홉 명이 되는 것이죠. 아홉 명.
자, 아홉 명이 되는 것인데 주님께서는 매년마다 스물네 명씩 십사만 사천인들을 선택하십니다. 그래서 이 스물네 명을, 어, 육 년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에 선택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이제, 어, 백사십사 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재림전 칠 년의 기간 동안에 십사만 사천인들이 선택을 받는다라고 하는 뜻인데, 지금 요, 어, 백오십삼 명은 백사십사 명에다가 아홉 명을 더하게 되면 백오십삼 명, 이 백오십삼 명이 십사만 사천인으로 선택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요 백오십삼 명의 궁금증이 어느 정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아, 풀렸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어, 그것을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면서 어, 지금 이 마지막 때 기독교인들 가운데서 인침을 받게 되는 사람의 숫자가 결국은 백오십삼 명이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률적으로 하게 되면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아, 기독교인들이 인침을 받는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우리가 운동장에서 다름질을 하되 총력을 기울여야 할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하는 아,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어, 댓글을 남겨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도 제가 여러분께 어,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제가 믿는 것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